자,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실생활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탐구하는 활동을 같이 맞죠?
네.
자, 간단하게 컴퓨팅 사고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컴퓨팅 사고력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안 들어봤죠? 자, 컴퓨팅 사고력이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잖아. 해결하는 거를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세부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세부적으로. 그래서 어떤 진짜 풀리지 않을 것 같은 되게 어려운 문제들도 요 단계에 맞춰가지고 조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문제 해결 세부 절차를 얘기를 할 거고, 그거에 대해서 실생활 문제를 해결 절차를 표현을 해볼 거고, 거기 나눠서 학습지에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조 작성 알고리즘을 같이 설계를 해볼 겁니다. 같이. 자, 여러분들 이거 어플 본 적 있어요? 이게 뭐야 혹시?
그거 뭐냐?
소개팅 어플.
네, 선생님이 플레이스토어에 소개팅이라고 쳤더니 되게 많이 나왔어요. 되게 많이 나왔어요. 자, 이 현상이 나타내주고 있는 이 어떤 시사점 뭐냐면 <clears throat> 맞아요.
연애하고 싶다.
맞아요. 연애하고 싶다. 그럼 연애하고 싶다라는 말이 문제예요. 문제. 자, 선생님 예전에 그 친구 얘기를 해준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자, 선생님 친구가 문제가 하나 발생했어요. 무슨 문제? 애인이 없어요. 애인이 없는 문제가 발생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애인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지금 내가 애인이 없는 이유가 뭐지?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이유들을 찾기 시작했어. 이유를 찾기 시작하니까 좀 심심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내가 관심사가 있는데 이거를 같이 공유할 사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걸 쭉 정리를 해보니까 그런 데이터가 좀 쌓이겠지? 그래서 그 데이터를 좀 분석해가지고 어떤 지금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표현을 해봤어요. 관심사가 없으니까, 관심사가 있는데 이걸 공유할 사람들이 없으니까 얘네들을 좀 이렇게 같이 매칭할 수 있는 뭔가 이렇게 플랫폼이 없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해결할 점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끼리를 모아가지고 GPS 상에 표시를 해주고 그 친구들이랑 채팅을 할 수 있는 어플을 만드는 거야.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가지고 그 친구는 결국엔 여자친구가
없어졌어요.
<laughs> 생겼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문제 해결하는 거를 요런 절차로 한번 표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처리.
자, 자료 처리는 뭐냐면 내가 문제를 하나 발견한 거야. 그 문제 발견한 문제에 대해서 자료를 수집을 하고, 아까 내가 말한 이유가 되겠지, 이유. 자, 그리고 그 자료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이 분석된 자료를 조금은 더 깔끔하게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표나 그래프 같은 걸로 구조화를 시켜서. 그 다음에 그렇게 찾은 자료를 가지고 사실 저렇게 하면 이미 문제 해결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그 상태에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이걸 해결할 것인지를 추상화해보는 거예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래서 문제를 분해를 하고, 아, 이 안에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을까? 핵심 요소를 추출합니다. 핵심 요소는 뭐냐면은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그 GPS 상에 모여놓는 거예요. 모아놓고 그 사람들을 찾아서 채팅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과정을 순서도나 아니면 의사코드로 설계한 다음에 자동화, 코딩하고 시뮬레이션은 개선하는 거예요. 개선하고 마지막으로 다른 문제 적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문제 적용하는 그런 알고리즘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dating 어플이 굉장히 많이 나온 거예요. 이런 절차가 되게 여러분들 복잡해 보여요, 혹시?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 그냥 사실은 여러분들 이미 생각하고 있는 단계를 명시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사실은 이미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실은. 근데 이거를 우리가 생각하고 있다는 그 단계를 이렇게 한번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정의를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요 단계에 맞춰가지고 작성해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알겠죠? 문제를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조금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봅시다. 학교 안에서 벌어지는 문제를 그 맨 위에다가 한번 써보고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자료 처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반화까지 한번 쭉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예를 들면 그런 게 있겠죠. 뭐 기숙사에서 귀가 시간이 너무 너무 빠르다. 아니면은 해결이 된 문제를 여러분들이 거기다 작성해봐도 돼요. 자, 지금부터 한 10분 정도 시간 줄게요. 10분 정도. 자, 시작. 토요일 저녁에. 아, 이게 또 문제일 수 있지. 이게 어떤 문제?
사춘기 사로잡혀 이제 기숙사 외출을 많이 선호 안 하는.
아, 외출 오히려 선호 안. 아, 몰려있는 오늘은 어디까지만 할 거냐면은 여러분들 문학 시간, 저번 문학 시간에 배웠던 요거 기억나죠? 시조.
네.
시조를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까 해요. 자료를 한번 수집을 해보고 추상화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문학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한번 되짚어 볼게요. 시조 형식 기억나요?
네.
요거 맞죠? 요거 맞죠? 선생님 일단 들고 왔는데 초장, 중장, 종장 맞죠?
예.
네.
근데 반드시 지켜야 될 게 뭐야?
아, 종장의
종장 4구.
첫 첫, 그쵸?
저
종장의 첫 구인 세 글자, 다섯 글자만 추출하면 되죠.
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좀 보기 편하게 가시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3장 몇 구?
6구.
6구, 45음절이죠.
45.
45글자. 그러니까 일단은 6, 9로 나눠볼게요. 조금 더 보기 편하지? 보기 편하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분해를 해가지고 각 장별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일단 시조를 작성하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지금 상정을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문제를 되게 잘게 분해해 볼 거예요. 해결 가능한 수준으로. 첫 번째로 이 시조는 초장, 중장, 종장으로 분해할 수 있죠. 맞죠? 자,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핵심 요소를 한번 추출을 해볼게요. 시조는 3장 6구 45자 내외로 구성되어 있죠. 맞죠? 그 다음에 세네 글자 단어로 구성되어 있죠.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방금 여러분들이 말했던 것처럼 종장 첫 구는 반드시 몇 글자?
3, 9,
세 글자, 다섯 글자. 자, 그래서 요걸 기반으로 알고리즘을 이렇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직접 예시로 작성을 해놨어요. 자, 요거는 코딩을 하기 위한 알고리즘으로 조금 더 변화를 시켰어요. 자, 초장만 작성한다고 봅시다. 초장만. 자, 초장 배열을 선언을 해요. 초장 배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시를 쓰는 관점에서 생각을 해볼게. 어떤 주제를 잡고 그 안에다가 우리가 시구를 작성하기 위한 단어를 넣어야 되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에다가 단어를 입력을 하는 거야, 단어를. 사실 프로그램이 시조를 작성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감성을 집어넣을 수는 없지만 재미있는 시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조금 랜덤하게 들어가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잖아. 그래서 단어 배열에서 무작위로 단어를 선정을 해주는 거야. 그 단어가 세네 글자인지 파악을 해줘요. 또 초장 배열에 추가를 해주고 다시 무작위로 선정하고 추가해주고 해가지고 한 구를 완성을 하는 거야. 한 구. 근데 초장은 몇 구로 구성돼 있지? 두 개의 구로 구성돼 있죠. 그래서 이 알고리즘을 총 몇 번 돌린다? 두 번 돌려요. 그래서 초장 배열이 완성을 하면은 초장 배열을 출력해주는 형태입니다. 중장도 똑같죠. 초장이랑 중장이랑. 근데 뭐가 달라요? 종장. 맞아요. 종장이 달라요. 종장은 이렇게 써야 돼요. 자, 첫 번째로 첫 번째 구에서 첫 번째 단어를 선정할 때 무조건 몇 글자? 맞아요. 세 글자. 세 글자인지 확인해가지고 종장에다 넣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어는 몇 글자?
5.
네, 다섯 글자. 그래서 그 다음 단어 다섯 글자인지 확인해서 다섯 글자가 나올 때까지 랜덤으로 뽑은 다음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구는 그냥 무작위로 뽑아가지고 세네 글자인지 확인한 다음에 넣으면 종장이 완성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알고리즘을 설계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해볼 거예요. 요거를. 쌤은 여러분들만의 알고리즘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여기 1조, 2조, 3조, 승욱이네 4조, 5조라고 할게요. 자, 각자 조별로 링크로 들어가게 되면은 편집할 수 있는 구글 슬라이드가 나올 거예요. 그 안에다가 한번 알고리즘을 직접 여러분들이 설계해서 작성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같이 해야 되는데 슬라이드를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초장 슬라이드, 중장 슬라이드, 종장 슬라이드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는 아예 한 페이지 안에 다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선생님은 슬라이드를 직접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내용을 실시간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1조 이렇게 지금 작성을 하고 있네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댓글 쓸 수 있어요. 댓글. 자, 지금 작업하는 1조에게 한번 댓글을 한번 작성해 보세요. 아, 저렇게 하니까 순서도가 그렇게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자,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내용에 대해서 피드백. 네, 실시간으로 이렇게 피드백을 지금 주고 있네요. 자, 알고리즘 설계하는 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는데 좀 어려웠던 것도 있고, 그죠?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설계한 알고리즘을 선생님이 체크해가지고 한 번 더 피드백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을 조금 마무리를 하면서 여러분들 여기 한번 들어와가지고 마지막으로 오늘 배웠던 컴퓨팅 사고력을 활용해서 알고리즘 설계까지 하는 그 과정이 어땠는지 소감을 한번 남겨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컴퓨팅 사고력을 통한 문제 해결 절차에 대해서 어떻게 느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미래사회에서 컴퓨팅 사고력, 이런 문제 해결 절차를 여러분들 익숙하게 내재화하는 게 왜 중요한지 한번 직접 써보세요.